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찬양해 주신 소프라노 오서영 선생님은 심장혈관병원이 에, 세브란스 찬양 경연대회에서 대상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지휘자이시기도 합니다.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주인이 멀리 떠날 때 종에게 다섯, 둘, 하나의 달란트를 줍니다. 성경에서는 각각 그 재능대로 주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주인이 보기에 재능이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달란트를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다섯, 둘을 받은 종은 두 배로 늘렸는데 하나 받은 종은 땅에 파묻었다가 주인에게 혼쭐이 나며 쫓겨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이 백 마리 양 중에서 길 잃은 한 마리 양이 그렇지 않은 아홉, 아홉 마리보다 양보다 소중하다는, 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길을 잃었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약자를 표현한다고 보면 한 달란트를 받은 종도 약자일 텐데, 그런데 이번 비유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야단을 칩니다. 심지어 이자라도 받아냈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몇 달란트를 주었을까요? 아마 다섯 달란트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과 한 달란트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달란트를 받긴 받았는데 자신이 보기에 그렇다는 뜻으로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이 받은 달란트가 몇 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중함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라고 할 때라도 자신이 보니까 하나라고 한 것이지 실제로 하나밖에 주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밖에 안 주었으니 나는 안 돼. 그러면서 그냥 보관이나 해서 없애지 않는 것이 최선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게으르고 게으르다고 꾸짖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다섯이든 하나이든 간에 우리는 받은 달란트를 열심히 활용해서 배로 키워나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일하는 여러분들은 환자의 안녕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특별한 달란트를 받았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달란트가 목표는 같지만 모양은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분은 체력이 좋아 하루 종일 보살펴 줄 수 있는 달란트를 갖고, 어떤 분은 환자와 소통하는 능력이 좋은 달란트를 갖고, 어떤 분은 환자를 편안하게 해주는 달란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이 달란트가 몇 개든 간에 배로 늘리는 데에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루에 네 시간씩 자기 일에 집중해서 십 년 동안 하게 되면 이것이 일만 시간이 되고, 일만 시간을 갖게 되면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전체적인 개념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엑스퍼트가 되는 시간입니다. 한번 척하고 봐도 알 수 있는 고수가 된다는 뜻이죠. 많은 분들이 이 일만 시간을 들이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적성이 안 맞아 하면서 포기합니다. 여러분이 많이 쓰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는 대표적인 작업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 워드를 잘 다루게 되면 나중에 엑셀이나 액세스도 잘 다룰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한번 시작과 끝을 알게 되면 다른 분야도 쉽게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워드를 잘 다루지 못한다고 해서 엑셀로 가서 해봐야 잘할 수 있을까요? 일단 달란트를 배가시키는 시간을 충분히 들여야 가능한 일입니다. 의료원 구성원 여러분들은 하루에 여덟 시간씩 일합니다. 단순 계산으로는 오 년 안에 엑스퍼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야라도 오 년은 버텨보아야 자신과 맞는 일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그만두고 또 다른 분야에 갔다가 먼저 그만두고 하다 보면 도통 자신이 무슨 능력이 있는지조차 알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 년만 버텨서 어떤 일이든 맞닥뜨릴 수 있는 자신감으로 주인에게 칭찬받는 종이 됩시다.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것이 변화했는지 열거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원조 받던 나라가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됐다는 것도 그렇고 세계적으로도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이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방향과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사이버 월드는 그렇게 해서 생긴 것입니다. 과거에는 우리의 세상이 리얼 월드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책이 있으면서 다른 사람의 쓴 글을 통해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이버 월드는 상상 속이 아니라 마치 제이의 리얼 월드인 것처럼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머릿속에서는 리얼 월드냐 사이버 월드냐 둘 중 하나밖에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식당에 잘 가, 가, 가보시면 친구 네 명이 앉아 있더라도 저녁을 시켜놓고 음식이 나올 때까지 각자의 스마트폰 속 사이버 세상으로 들어갑니다. 음식이 나와도 먹기 시작하면서 숟가락 사이사이에 다시 사이버로 되돌아갑니다. 병원에서 일하는 우리들은 사이버가 아닙니다. 리얼 월드에서 환자들이 아파하고 심지어 죽기도 합니다. 그런데 많은 의료진들이 쉬는 사이사이에 거의 사이버 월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버 월드는 끊임없이 여러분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도록 고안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광고가 되어 수익이 나는 구조니까요. 이 인터넷 기업들인 여러분이 환자를 잘 볼 수 있도록 환자 앞에 있게 만들어 줄 수도 관심도 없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편안한 잠을 설치게 만들 뿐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의지로 우리의 시간을 소비할 때가 되었습니다.
환자의 상태가 나빠지는 것을 좋아할 의료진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나빠지는 상황이 너무 두려워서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생각에 자꾸 피하고 싶어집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해결하는 노력은 리얼 월드인 바로 환자 옆에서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중환자실의 환자가 호흡기를 달고 진정제를 맞고 있다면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지 못한 채 몸으로 표현합니다. 열이 오르거나 맥박이 뛰거나 혈압이 오르거나 하면서요. 우리는 이렇게 몸으로 표현하는 환자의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 환자 옆에 있는 시간이 너무 짧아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가만히 옆에 있어 보세요. 더 잘 모르겠으면 눈에 불을 켜고 있어 보세요. 차츰 들리기 시작하면서 환자와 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두렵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아니까요. 저는 더럽고 어렵고 위험한 일을 하는 흉부외과 전공한 사람입니다. 우리 의료원장님은 신경외과 전공하셨는데요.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깨끗하고 쉽고 위험하지 않은 그런 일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환 환자를 잘 볼 수 있게 의료진들을 트레이닝하는 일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숙명적으로 책으로 대표되는 새로운 지식과 환자로 대표되는 병과의 싸움에서 매우 혼란을 겪습니다. 이유는 지식과 병이 꼭 일치하지 않으니까요. 실제로 가슴을 열고 보면 어디가 대동맥인지 폐동맥인지 책처럼 안 쓰여 있습니다. 복부를 열면 더 복잡하겠죠. 그러니 책으로 대표되는 공부를 잘했던 우리 선생님들이 환자로 대표되는 병을 다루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글씨로 쓰여 있는 새로운 지식을 실제 세상에서 정확하게 적용해야 하는데 바로 이런 것들은 쉽게 되는 것이 아니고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의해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경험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 지식이 이 병이야 라고 가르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적용하는 것이 의료입니다. 가르쳐주는 것은 교육이고요. 가르치시는 입장에서도 엑스퍼트가 이미 되신 분들은 신입이 얼마나 모르는지 모르기 때문에 잘 알아듣지 못한다고 짜증내기 쉽습니다. 마치 해군 특공대가 특공대가 되라고 수영을 배운 적도 없는 사람을 바다에 빠뜨리고는 살아 돌아오라고 하지는 않았는지요. 가르치는 사람이 신입의 상태를 파악하고 지도하면 교육이고요. 자기만큼 못한다고 야단치면 경쟁 상대로 본다는 뜻입니다. 저는 새로 의료에 진입하는 사람들의 아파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잘하고 싶은데 잘 되지 않고 잘 되지 않으니 도망치고 싶고 적성에 안 맞는구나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잘하면 선생이지 왜 수련을 받고 있겠습니까?
의사와 간호사는 대표적으로 농업적 근면성이 필요한 직종입니다. 동시에 두 환자를 만질 수도 없고 만지지도 않은 환자가 낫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확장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교육입니다. 내가 두 명을 교육하면 한 번에 세 명을 보는 셈이 되는 거고요. 더 큰 확장성은 새로운 치료법을 찾아내서 논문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전 세계 다른 의사들이 따라서 환자를 치료하게 되겠죠. 아마도 가장 큰 확장성은 어려운 환자들을 혁신적인 방법으로 치료하는 열정을 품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당신처럼 확장성을 위해 노력하게 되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환자를 치료하다 보면 잘 안 되거나 원치 않은 방향으로 진행될 때가 있습니다. 의료진이 환자나 보호자에게 이때 할 말은 I am sorry입니다. 지금 환자분에게 이런 일이 생긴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일이 생긴 이유와 원인을 찾아보고 있으며 향후 우리 병원에서는 다시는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I am sorry라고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의료진이 힘들어할 때 할 말은 이때 괜찮아입니다. 괜찮아 하는 말은 그만하면 잘했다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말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언제나 너희 편이니 외롭지 않다는 격려의 말, 격려의 말이며 그리고 마음으로 일으켜주는 부축의 말입니다. 우리는 정말 괜찮아라는 말에 인색합니다. 우리가 너무 이성적인 존재라고 과도한 스트레스를 서로 주기보다는 본성적인 존재이므로 부족한 것을 서로 메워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듯 여러분이 받은 탤런트로 평생에 얼마나 많은 좋은 일을 할 수 있을지 상상이 되지 않죠? 세상의 부조리함을 방어적으로 자신을 지키기만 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당신의 달란트로 우리 모두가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알게 될 겁니다. 여러분이 받은 달란트가 몇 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가 둘, 둘이 넷, 다섯이 열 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